승부의 지형을 진단하고 승자 예측의 길잡이가 되어드립니다. 이천십구 이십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와 함께하는 조특급 미리보기 서비스 케이비익스프레스 박지슬입니다. 십이 라운드 제사 경기의 주인공과 양팀의 오더, 해설위원 삼 인방이 실명으로 공개하는 대국별 승자 예측의 결과를 알려드립니다. 전반기 때만 해도 서로 다른 운명처럼 느껴졌던 두 팀이 사 승의 늪에서 다시 만났습니다. 셀트리온과 사이버오로의 대결, 십이 라운드 제사 경기 오더를 함께 볼까요? 장고 일 국에선 신진서 주장과 홍성지 선수가 만났습니다. 신진서의 두 시간 장고라니 의외의 오더가 나왔는데요. 비록 상대 전적에서 일 승으로 앞서는 홍성지 선수가 까다로운 상대이긴 하지만 신진서의 연승 무패 행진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게 해설위원들의 중론이네요. 장고 이 국에는 퓨처스리거 김현찬 선수와 나현 주장이 출전합니다. 지난주 지에스칼텍스배 본선 진출로 화제를 모은 김현찬이 여세를 몰아 바둑리그 무대에도 오르는데요. 상대 전적은 삼 승 일 패로 나현이 앞서 있는 상황. 해설위원 삼 인방은 나현의 승리를 예견하고 있습니다. 삼 국은 최정 선수와 송규상 선수의 사상 첫 공식 대결입니다. 여러 측면에서 최정의 우세가 점쳐지는 한판이지만 속기 천재 송규상의 반짝이는 재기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라는데요. 이희성, 박정상 해설위원은 최정의 승리를, 목진석 해설위원은 송규상의 승리를 조심스럽게 예측했습니다. 사국에는 이원도 선수와 문유빈 선수가 나섰습니다. 누가 이겨도 이상할 것 없는 막상막하의 대결이라는데요. 목진석, 박정상 해설위원은 이원도 선수의 승리를, 이희성 해설위원은 문유빈 선수의 승리를 점쳤습니다. 오국은 조한승 선수와 설현준 선수의 대결입니다. 잘 짜인 수비진과 예측 불허의 공격수가 만난 형국인데요. 초반 포석과 운영은 조한승이 앞서겠지만 중반 전투에서 설현준의 우세가 예상된다는군요. 목진석 해설위원은 최근 사 연패로 조한승 선수의 흐름이 좋지 않다는 점을 고려할 때 설현준 선수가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고 예측했지만 이희성, 박정상 해설위원의 의견은 달랐습니다.
이 경기 승부예측 결과 셀트리온이 사 대 일로 승리할 것으로 집계됐는데요. 두 팀 중 사 승 지옥을 먼저 벗어날 쪽은 누구일까요? 십이 라운드 마지막 경기 셀트리온과 사이버 오로의 대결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KB익스프레스 박지슬이었습니다.